나는 버스가 언제 오는지 몰라서 그냥 기다려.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셔서 울산버스 정보 앱을 다운받아줍니다. 울산버스 정보 앱을 다운받아주셨다면 들어가셔서 허용을 눌러주시고 앱 사용 중에만 허용을 눌러주십니다. 그 다음은 노선 검색으로 원하시는 버스 번호를 입력해줍니다. 그러면 방면을 선택하고 그 다음에 정류장을 선택하시면 원하시는 버스 출발 시간이 뜹니다. 그 다음은 정류장 검색입니다. 원하시는 정류장을 검색해줍니다. 그 다음에 방면을 선택해주시고 그러면은 버스 번호가 여러 개 뜨는데요. 여기서 원하시는 버스 번호를 누르신 뒤에 출발 예정 시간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버스 번호나 정류장을 검색하면 도착 시간이 바로 뜨네.
그리고 자주 타는 버스 있으면 그 즐겨찾기 설정하면 편하실 거예요.
즐겨찾기를 원하실 때에는 자주 타는 노선에 들어가 별표 모양을 눌러주십니다. 그 다음에 다시 첫 페이지로 돌아가 즐겨찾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원하시는 노선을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아이고, 오늘부터 바로 사용해야겠네.
야, 이거 오늘 바빠가지고 안 되겠는데, 이거 난 택시 타야 되겠는데, 택시를 어떻게 부르지?
그럴 때 카카오 택시 또는 태화강 콜 앱을 깔아서 들어가서 택시를 출발지랑 도착지를 입력하면 편해요.
카카오티 앱에 들어가셔서 택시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본인이 출발할 출발지를 선택하고 어디로 갈까요를 눌러주십니다. 그 다음에 도착할 도착지를 검색해 주시고 도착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 후에는 도착 예상 시간을 확인하시고 일반 호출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예상 금액을 확인하시면 호출을 버튼을 눌러주세요. 카카오페이에서 제일 끝으로 넘기시면 직접 결제하기가 나옵니다. 이걸 선택하시고 적용을 눌러주시고 호출하기 버튼을 눌러주시면 끝입니다.
자동으로 진작 오네.
이제 혼자도 문제 없으시겠죠?
예.